으아, 잘 잤다. 그럼 대회장으로 가자. 다들 어떤 시를 썼을까? <laughs> 기대되네. 응? 왜 사람이 줄어들었지?
좋은 아침이야. 행추는 시 쓰는데 집중하고 싶다면서 좀 늦게 합류한대.
노엘 선배님은 오늘 다른 임무가 있어서 먼저 시작하라고 하셨어요.
그렇구나. 그럼 칼리로에는 왜 안 온 거지?
난 일찍 도착했는데 내내 안 보이던걸?
그 푸른 머리의 여성분 말하는 거지? 아침 수련할 때 적화주 근처 다리에서 본 것 같아. 근데 슬퍼 보여서 말은 못 걸었어.
슬퍼 보였다고? 어떡하지? 우리가 어제 말실수라도 한 건 아니겠지? 걱정되네.
찬성이에요. 칼리로에 씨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저도 돕고 싶어요.
아, 다 가는 거야? 그럼 나도 따라갈래.
우선 다리 근처부터 찾아볼까? 다들 일찍 와서 아직 시간 있어.
응, 얼른 다녀오자.
어? 여긴 어제 칼리로에 씨를 만났던 곳이에요. 그때도 근심 어린 표정이셨죠.
우리가 나뭇잎을 띄운 곳이랑 가깝네.
나뭇잎이요?
아, 그러고 보니 어제는 대구 맞추느라 정신이 없었지?
그랬군요. 나뭇잎을 띄운 사람이 바로 칼리로에 씨가 아닐까요?
에? 어째서?
아, 죄송해요. 그냥 근거 없는 추측일 뿐이에요. 칼리로에 씨의 모습이 시의 슬픈 분위기와 닮아서요.
그러고 보니 지금 여기도 상류잖아.
어? 다들 저기를 봐! 아, 저기도 나뭇잎이 있어!
정말이네. 글씨도 적혀 있는 것 같아. 얼른 쫓아가자. 으, 엄청 빠르네.
페이몬이 날아서 가져오면 안 돼?
왜? 그치만 난 수영할 줄 모른다고. 빠르게 날다 물에 빠지기라도 하면.
멈췄어.
지금이야!
우와, 드디어 따라잡았네.
글씨는 괜찮나요? 물에 안 번졌죠?
알아볼 수는 있어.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볼게. 어? 어제 우리가 쓴 답시랑 관련된 내용이다. 우리가 띄운 나뭇잎을 본 게 분명해. 샘물, 소년. 확실히 칼리로에가 쓴 시 같아.
정말 그 이야기가 신경 쓰이나 봐.
사실 칼리로에를 처음 봤을 때부터 생각한 건데 혹시 칼리로에가...
이 수역의 풍향과 흐름을 분석해보면 다들 절 따라오세요.
아, 칼리로에가 츠치족들한테 포위됐어. 얼른 도와주자. 으, 괜찮아, 칼리로에? 아, 이게 뭐지?
엄청 큰 물방울이다.
저건 내가 그날 봤던 인간이 아닌 존재잖아.
어? 왜 다들 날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거야? 아, 설마 내 형상이...
이 목소리는 칼리로에 씨가 맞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잠시만 기다려줘. 너무 빨리 소진됐나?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칼리로에 씨, 당신은 설마 선인인가요?
아니, 지금까지 비밀로 해서 미안해. 사실 난 오래전에 폰타인에서 도망쳐 나온 물의 정령이야.
물의 정령이요?
아, 대단장님께 들은 적이 있어요. 물의 정령은 폰타인 전대 물의 신의 권속이었는데 신이 죽자 폰타인을 떠나 각지로 도망쳤다고 해요.
맞아. 하지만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도망쳐왔는지는 솔직히 기억이 잘 안 나. 고향의 풍경은 어렴풋이 떠오르지만 여기까지 오면서 본 경치는 까마득해. 그저 내가 몬드에 도착했을 때 대부분의 힘을 잃었던 것만 기억이 나. 안정적인 형상을 유지하는 것조차 불가능했지. 그래서 난 샘물마을이라는 곳에 정착해서 천천히 힘을 회복했어.
샘물마을은 조용하고 아름다운 곳이야. 물도 마을 사람들의 마음처럼 깨끗했지.
네가 바로 샘물 마을의 샘물 요정이었던 거야?
맞아. 난 널 기억해, 디오나. 어렸을 때 밤마다 샘물에서 나와 대화했었잖아.
정말이야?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그저 샘물마을의 전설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네가 좋아하는 물고기 쿠션 이름이 뽀글이, 맞지?
어, 맞아! 어린 시절 일들은 꿈이 아니었구나.
그렇다면 낙엽에 적힌 시는...
그랬구나. 내 나뭇잎을 주운 게 너희였다니. 그래, 맞아. 샘물의 마음에서 나오는 샘물 요정이 바로 나야.
그래서 그렇게 신경 쓴 거구나. 그럼 이야기 속의 소녀는...
바로 핀치야. 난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꿈속에서 하는 말을 듣는 게 좋아. 거기에는 아름답거나 슬프거나 또는 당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감정들로 가득했지. 어느 날 밤 한 소년이 샘물로 왔어. 소년의 눈물은 달빛보다도 취약했고 그 어떤 이슬보다도 깨끗했지. 인간을 좋아한 나머지 더 깊게 그들을 이해하고 싶었던 나는 그 눈물 속의 감정을 알고자 했어. 맞아. 우린 별이 가득한 하늘 아래서 만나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했어. 가끔 잠이 안 올 땐 누가 먼저 새의 첫 울음소리를 듣는지, 누가 먼저 여름을 알리는 매미 소리를 듣는지 시합하기도 했지.
아름다운 추억이네.
하지만 책에서 나온 대로 난 핀치의 눈빛에서 내가 응답할 수 없는 감정을 보았어. 난 물의 정령의 운명이 인간과 다르다는 걸 알아. 내 어리석음 때문에 핀치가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를 바랐어. 그래서 난 도망친 거야. 그리고 다시는 그의 앞에 나타나지 않았지.
칼리로에...
내 힘이 회복되는 속도는 더뎌서 몇십 년이 지나도 짧은 시간 동안만 실체를 유지할 수 있을 거야. 핀치가 앞으로 나아가 밤하늘의 별이 모두 꺼질 때 나와 만나길 바랐지만 수많은 이야기를 보고 수많은 꿈을 느끼고 나니까 점점 핀치의 마음이 이해되기 시작했어.
그의 마음에 보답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처럼 가시질 않았고 그 생각을 더 이상 억누를 수 없었지. 하지만 지금 핀치를 만나면 그에게 실망과 이별의 고통만을 가져다 줄 것 같아서 걱정돼.
정말 어려운 선택이네.
그분을 만나러 가세요.
뭐?
핀치 할아버지는 착한 분이세요. 제가 측량을 처음 배워서 어려움을 겪을 때 낙담하지 말고 도전을 멈추지 말라고 늘 격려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자신의 과거사도 자주 들려주셨는데 단 한 번도 슬퍼하거나 후회하는 기색이 없으셨어요. 그렇게 모험을 좋아하시는데도 매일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샘물 옆을 지키고 계시죠. 칼리로에 씨를 향한 마음을 아주 소중히 여기고 계실 거라 믿어요. 당신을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고 계실 거라고요. 칼리로에 씨도 핀치 할아버지가 보고 싶다면 망설일 게 뭐가 있겠어요. 방금 너무 흥분했네요. 전 그냥 이 말을 꼭 해야 할 것만 같아서.
그래, 결심했어. 돌아가서 핀치를 만날 거야.
정말요? 잘 됐네요.
다만 모두에게 부탁하고 싶은 일이 있어.
말해봐. 뭐든 도와줄게.
나와 함께 샘물마을로 가서 핀치를 불러와 줄 수 있을까? 난 이 실체를 오래 유지할 수 없거든. 다른 사람들이 방금 그 모습을 볼까봐 걱정이야.
나한테 맡겨. 난 핀치 할아버지랑 엄청 친하거든.
그리고 나와 핀치를 위해 이 비밀을 지켜줬으면 해. 샘물마을에 흐르는 물이 이 일로 시끄러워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네, 저도 비밀로 해드릴게요.
저도 약속할게요.
좋아, 그럼 부탁할게.
왜 그래? 벌써 물방울로 돌아가려는 거야?
아니, 생각이 많아져서 그래. 결심은 했지만 내 마음속의 감정을 잘 전달할 수 있을지 걱정돼서. 시라. 좋아. 그럼 핀치를 위해 시를 지어볼게. 주제는 <laughs> 샘물의 마음이 좋겠어.
괜찮으세요?
하지만 지금의 모습을 유지하긴 힘들 것 같네.
그럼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고 있어. 얼른 핀치 할아버지를 데려올게.
디오나, 너무 서두르지 마. 핀치는 나이가 들어서 빨리 못 걸어. 난 좀 더 버틸 수 있을 거야.
응, 꼭 버텨야 해. 네? 핀치 할아버지!
오, 디오나. 오늘은 일찍 돌아왔구나.
오늘 특별한 일이 생겨서요. 잠깐 따라와 주실래요?
음? 어디로 간다는 거니?
요 뒤에 폭포로 가요.
<laughs> 좋은 사냥감을 잡은 모양이구나.
얼른 따라오세요. 진짜 진짜 중요한 일이라고요.
하지만 너희 아버지랑 이따가 약속을...
핀치 할아버지!
그래, 그래. 급할 건 없잖니. 그럼 가자꾸나.
네, 제가 부축해드릴게요.
아이고, 그 아버지의 그 딸인가. 성격이 그 반개 두라프를 똑 닮았구나.
자, 이쪽이에요. 핀치 할아버지, 천천히 걸으세요.
음? 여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지? 오, 미카도 있구나. <laughs> 요즘 일은 잘 되고 있니? 그리고 외국 손님들까지 있군. 이상하다. 오늘은 내 생일도 아닐 텐데.
안녕하세요. 전 중훈이라고 해요. 여기 분들과는 대회에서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이분은
핀치...
이 목소리는 칼리로의?
아직도 날 기억하고 있었구나.
기억하고 말고. <laughs> 어떻게 널 잊겠어? 하지만 그땐 이 모습이 아니었지. 그때의 넌 꼭 동화에서 나온 것만 같았어. 아이고, 생각해보니 동화 속 요정이 어떤 모습으로 변해도 이상한 일은 아니지.
<laughs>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넌 여전히 날 웃게 하네.
넌 늘 밤에만 나타났으니까 꿈인지 생시인지 의심한 건 당연하잖아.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핀치.
올해는 무슨 눈 깜짝할 시간이었지.
핀치, 널 위해 쓴 시를 들어줄래?
뭐? 시까지 준비했다고? 당연히 들어야지. 네 말이라면 뭐든 들어줄게.
그럼 한 샘물 요정의 이야기를 해줄게. 난 머나먼 곳에서 왔지. 산과 강은 내 침상이었고 사계절은 내게 옷을 주었네. 몸을 닐 꽃밭을 찾아 은싸라기 같은 달빛을 따라 정처 없이 떠돌았네. 흐르는 바람과 맑은 샘물은 잠시 쉬어가라고 했지. 푹 쉬거라, 푹 쉬거라. 여정에 지쳤다면 맴돌거라, 맴돌거라. 흩날리는 꽃이 너와 함께 할 테니. 난 아침마다 신의 똘을 악기 삼아 연주하고 밤마다 꿈의 노래를 경청했네. 한 소년의 눈가에 맺힌 이슬은 밤하늘 아래의 그 어떤 노랫소리보다 낭만적이었지. 소년은 과거와 미래를 알록달록한 화관으로 엮었고 난 그 보답으로 꿈의 경계를 지어줬네. 보렴, 소년의 눈빛에서 사랑이 흐르니 어서 허락하렴. 아름다운 꿈이 사라지기 전에.
고양이와 반딧불이 소년의 마음에 응답하라 재촉했지만 인간의 멜로디를 모르는 내가 어찌 어울릴 수 있으리. 꿈과 시냇물이 바다로 흘러들고 수정나비가 물결을 일으킨 찰나 은하수 아래 소년의 머리가 휘었네. 난 아장걸음으로 인간의 모든 것을 배우고 부서지기 쉬운 구름으로 부드러운 시를 짜맞췄네. 씨앗이 땅을 동경하듯 나무가 태양을 쫓듯 과거에 흐릿하기만 했던 멜로디가 마음속에 울려 퍼져서 귀를 기울여 들어보니 모든 게 그대의 이름이었네. 이제 내 꿈을 선사할 테니 그대의 밤이 샘물처럼 달콤하기를. 이제 내 마음을 선사할 테니 부디 한없이 늦어버린 내 약속을 받아주기를.
그래, 이게 바로 널 처음 만났을 때의 모습이었지. 시간이 정말 오래 흘렀구나.
핀치, 난
그래, 네 시를 듣고 다 알게 됐어.
고마워, 핀치. 이걸 받아줘.
정말 아름답군.
내 힘을 응집한 물방울이야. 핀치, 난 인간의 실체가 없으니 네 곁에 있어줄 수 없어. 다시 인간의 모습으로 변하려면 얼마나 걸릴지 몰라. 하지만 네가 이 물방울을 지니고 있는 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든 우리의 마음은 서로 이어져 있을 거야. 난 샘물과 영원히 함께니까 앞으로 날 부르면 네 꿈속에 나타날게.
정말 낭만적이다.
<laughs> 많은 걸 배워왔네. 아이들이 보고 있는 것도 개의치 않고 말이야.
싫어?
그럴 리가. 이보다 더 행복한 순간은 없을 거야. 다만 꿈에서 널 보면 다시 깨어나기 싫을까봐 걱정이네.
어? 아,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농담이었어. 넌 아직도 인간에 대해 배워야 할 게 많군.
그렇구나.
<laughs> 핀치 할아버지도 칼리로에도 즐거워 보여. 아, 정말 잘됐다.
디오나, 핀치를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 난 너라는 친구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단다.
내가 샘물에 말을 걸었을 때 시끄럽지는 않았지?
그럴 리가. 넌 이 별 하늘 아래 몇 안 되는 내 친구인걸. 내가 준 선물도 네 성장을 지켜볼 거야.
응?
설마 맛있는 음료를 만들 수 있는 디오나의 체질은 이 정령의 축복을 받아서 생긴 건가? 그렇다면 내 양의 체질도 누군가의 선물은 아닐까?
이 형체는 곧 사라질 거야. 핀치.
음?
긴 세월이 흘렀지만 난 널 만나고 그날 밤 너에게 말을 걸었던 걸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어.
나라고 다를까?
전해진 이야기와는 달리 그날 밤 난 너에게 입맞춤하지 않았지. 약속과 사랑을 의미하는 선물을 지금 너에게 선사할게.
어?
게임상식TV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다들 눈 뜨렴. 그녀는 이미 떠났단다.
에? 아직 작별 인사도 못했는데.
핀치 할아버지.
멀리 안 갔으니 걱정 말거라. 그녀는 늘 샘물과 함께한단다. 우리의 주변과 꿈속에서 말이야.
오, 돌아왔구나. 전보다 더 활기차 보이는걸? 호당주는 먼저 시집 출간에 대해 논의하러 갔어. 오늘 지은 자유시집기 원고만 기다리고 있대. 호당주의 말을 빌리자면 원스톱 서비스라나?
어디 다녀왔어? 한참 기다렸잖아.
급하게 영감을 찾으러 간 거겠지. 어쩌면 길에서 좋은 시를 들었을지도 모르고.
각설이, 설마 너 처음부터... 아, 맞다. 아, 네가 우리한테 한턱 쏘기로 했지 않아?
응? 그런 일이 있었다고? <laughs> 그래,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어쩔 수 없이 한턱 거하게 쏴야겠네. 그럼 디오나, 마실 것 좀 부탁해도 될까?
평소였다면 꿈 깨라고 했겠지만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어? 그래서 대체 뭐하러 갔던 거야? 나만 빼고 통하는 이 분위기는 뭐지?
에이, 착각이야, 착각.
맞아요. 우린 그냥 영감을 찾으러 좀 먼 곳까지 갔을 뿐이에요.
음? 미카까지 그렇게 말하다니. 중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한테만 몰래 말해줘. 대신 네가 흥미 있을 만한 흉가 정보를 알려줄게. 이번에는 네 양의 체질도 소용없을걸?
마음은 고마운데 이번에는 됐어. 갑자기 든 생각인데 양의 체질이 꼭 나쁜 건 아닌 것 같아.
뭐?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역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